자, 가보자, 딸깍.
어? 야, 아, 개까비. 야, 왜 빼?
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. 아이고, 두 달렸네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
야, 저거 둘 중에 한 명.
아, 와, 다 못 잡아. 와, 미쳤다. 뭐고 이게. 아이고, 아, 녹턴 간다, 녹턴 간다. 나이스, 나이스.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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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, 잡아야 돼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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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어, 빼야 돼, 빼야 돼.
아,
됐다, 이거. 아,
라칸 잡자, 라칸 잡자.
야, 이거 안 될 것 같은데. 아, 내 궁이 없다, 씨발. 아,
아, 우리 왜 이래 오합지졸 같냐? <laughs> 오, 나이스. <laughs>
아씨, 까비.
되나?
궁 좀 써라, 녹턴. 궁 좀 써라, 제발. 궁 좀 써라. 와, 나이스. 오, 우와, 1,000원 누가 먹었어?
내가.
제리. 아까 누가 먹었어? 제리.
위에.
카이사. 얘부터, 제발. 제발 얘부터. 그렇지, 제리! 왔잖아, 미나. 오, 예, 오케이, 오케이.
뒤에, 뒤에.
난 안 된다. 나 컨디션 없다. 나 컨디션 없다. 오, 씨.
어. 봐줘, 봐줘, 봐줘.
하나, 둘, 셋, 슛. 나이스!
나이스. 와.
비니 어땠어?
좋았다.
야, 바로 카이사부터 문다, 이가.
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.
야, 몸 대야 돼, 몸 대야 돼, 몸 대야 돼, 몸 대야 돼.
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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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째.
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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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째. 더 째, 더 째, 더 째, 더 째. 거기 아니야, 거기 아니야. 거기 아니야. 좀 말 좀 들어라.
아, 가지 마라, 가지 마라. 버려. 줘라, 줘라. 줘라, 줘라, 줘라. 그냥 줘라. 교환해라, 교환.
아, 말 좀 들어라. 어? 말 좀 들어라, 제발. 내 녹턴 말 좀 들어. 녹턴 말 좀 들어라, 제발. 아, 녹턴 말 좀 들어라, 진짜 얘들아. 녹턴 말 좀 들어라, 제발. <laughs> 녹턴 말 좀 들어라, 좀. 녹턴 말 좀. 아, 씨, 진짜 안 듣네. 애들이 말을 왜 이렇게 안 듣지? 아, 요새 애들 문제라니까, 씨발. <laughs>
아, 존나 웃기다.
야야야야, 뭐야. 그렇지, 그렇지. 던졌다 이 새끼. 안 돼? 오! 안 돼? 뭐 없어? 그렇지, 가자 가자. 뭐야, 개역전인데? 빼면서 빼면서. 오. 카이사 있어, 카이사 있어. 카이사 있네. 그렇지, 제야. 하하, 끝났다. 와, 대박.
마무리.
와,
와, 지렸다, 진짜.
학살
미친놈들. 이 또라이들. 와. 야, 녹턴 말 들어라.
제발 말 좀 들어라.
<laughs> 녹턴 말 들어라.
<laughs>
탑을 파괴했습니다. 탑을 파괴했습니다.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나이스.
제발 말 좀 들어라. 어, 개맛있다.
와, 맛있네요. <laughs> 맛있네. 아, 이건 다 준다. 내 다 주는 경우 잘 없는데.
와, 진짜 다 줘야겠다.
다 줘야 돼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와, 미드 다이애나는 진짜 오랜만에 상대해보는 것 같은데. 요새 저런 거 하는 애가 있네. 나이스. 나이스. 녹턴. 타임 보소. 아! 이걸 못 맞춰비나? 컷!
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
아, 시시해. 쉣! 쉣! 아, 다 했다. 진짜 할 거 다 했다. 진짜 할 거 다 했다. 다 잡아라. 나이스! 나이스! 좋아요. 와, 끝까지 진짜 딜 다 우겨 넣는 거 나도 진짜 씨발. 와. 와, 내 진짜 방금 끝까지 딜 그냥 할 수 있는 딜 싹 다 우겨넣고 죽었다. 저 또라이급이었어 방금.
이 새끼 개또라이디?
<laughs> 이 새끼 개 또라이급이었다 진짜.
응.
근데 그 또라이도 이제 욕을 먹어도 기분 나쁘지가 않음. 쉣.
<laughs> 병신. 와, 이 새끼 롤 진짜 못하네.
존나 카운터인가 저게?
아니, 이 새끼가 롤을 존나 못한다.
응. 아, 맞나.
그렇다고 내가 막 롤을 잘하는 것도 아니고. 그냥 나는 딱 그냥 내 할 일만 한다, 항상.
아, 아, 그치, 그치. 아, 겸손까지?
아, 겸손이 아니고 진짜로.
아,
리신.
보다 못한 리신이.
뭐 하는데, 진짜.
와, 잡았다, 저거.
<laughs>
와, 멘탈 나가겠는데, 진짜?
진짜 개 못한다니까, 이 새끼들. 아니, 나 여기 뒤에 있어야 되나, 비니? 근데 언제까지 여기 있어야 되는데? 여긴 내가 있어야 될 곳이 아닌 것 같은데. 오케이.
와, 공포가 끝나질 않네.
<laughs> 얼마나 무서우면은, 씨발.
<laughs>
<laughs> 막 덜덜 떤다, 아가.
아, 진짜.
공포 듀오 아이가. 공듀, 공듀.
진짜 개요.
공듀. Bottom 공듀.
보통 공듀?
Bottom 공듀들. 정신 안 차리나, 다이애나야. 오!
정신 안 차리나, 비나. <laughs>
아, 킬초, 킬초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킬쳐?
아, 킬초, 킬초.
제압되었습니다.
일부러 한 건데 왜?
학살 중입니다.
잘 가시게.
공포가 끝나질 않네.
<laughs> 잘 가시게. 공듀, 공듀.
<laughs>
공.
할로윈이라고 또.
아, <laughs> 할로윈 듀오.
<laughs>
<laughs> 안녕하세요.
로인 듀오네.
할로윈 듀오입니다.
와, 솔킬?
왜?
와, 잘해서 히히.
쟨 내 상대가 안 된다, 쟤. 뭐야? 아, 뭐야, 이 새끼. 뒤에서 갑자기.
쟨 니 상대 되나?
우와!
날뛰고 있습니다.
우와!
우와! <laughs> 병신 진짜 롤 개 못한다 이 새끼.
와. 쟤는 어때?
아, 이 새끼 롤 왜 이렇게 못해?
쟤는 네 상대 아 힐촉 힐촉 힐촉.
킬초, 킬초.
어.
나이스. 아. 근데 진이 좀 싸가지가 없네?
와 <laughs> 진짜 족같다.
오! <laughs> 공듀?
와 원딜 감수성 씨발. 진짜 개불쌍하다. 아 근데 혼자 나대긴 했다.
근데 나댄 게 너무 꼴 보기 싫긴 하다 이거.
그러니까 뭐
자, 녹이 뿌라. <laughs> 존냐 있는 거 몰랐지 얘들아. <laughs> 지이온님이니 신경 안 쓴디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타워를 너무 많이 마셨네.
그럴 수 있지.
치기 보라, 쓸어 보라, 녹이 보라, 찢어 보라. <laughs> 제라스 씨발.
<laughs> 마지막 피 뭔데?
<laughs>
아니다 이거.
오, 홀리 쉣!
<laughs> 와, 전마하고 내하고 좀 잘 맞는데? <laughs>
그니까 쟤랑 같이 하면 다이아 가겠는데.
미안한데, 미안한데 다음 판 좀 따로 하자. <laughs> 니 좀 솔랭하고 있어 봐봐.
<laughs> 야 근데 둘이 씨발 존나 잘 맞네.
<laughs> 합이 잘 맞네 우리.
<laughs>
우리 공주가 합이 잘 맞네. 와, 나서스가 개물렸다 씨발.
전
존나 웃기네.
다리 현타 오겠다 씨발.
<laughs> 안 죽는다. 와, 나서스 돌았다 씨발.
와. 공듀가 오늘 지기네.
<laughs> 나이스. 첫판 좋은데?